율리아나와 프란치스코 책 읽기. 성 프란치스코의 생애, 헤르만 헤세, 이재성 보나벤투라 옮김, 정경량 감수, 프란치스코 출판사. 해설. 성 프란치스코와 헤르만 헤세, 이재성 보나벤투라, 작은 형제회 프란치스코회. 독일의 문학가 헤르만 헤세는 모두가 다 알고 있다시피 종교의 합일을 추구한 사람이다. 그는 예수 그리스도는 말할 나위도 없고 부처, 노자, 장자, 괴테에 심취한 사람이었다. 문학가이면서도 구도자였던 헤세로서는 위에 열거한 현인들만으로도 구도의 정점을 찍기에 부족함이 없었을 것이다. 여기에 볼품없는 프란치스코까지 그에게 끼어들어야 할 이유는 무엇이었을까? 평범한 사람들 사이에서도 서로 절친한 관계가 형성되려면 무언가 서로 끌리는 면이 있어야 한다. 성 프란치스코의 어떤 면이 헤세가 매료되었을까? 일. 선이신 하느님. 프란치스코는 얼마 되지 않는 자신의 글에서 여기저기 하느님은 선이심을 반복해서 노래한다. 자신이 체험한 사실이 아니면 결코 말해본 적이 없는 프란치스코로서 하느님을 선으로 정의했을 때는 선을 이미 자신의 생활로 끌어들였다는 뜻이 된다. 그의 생활에 선이 배어있다는 뜻이 된다. 그는 이토록 대단히 낭만적이다. 프란치스코는 누구보다도 정신을 생활로 살아낸 낭만주의의 극치다. 달과 별, 그리고 땅에 경탄하고 풀 한 포기에 놀라고 모슬렘인 술탄을 사랑한 사람이 그다. 만물이 하느님을 노래하고 있고 노래하는 만물을 사다리로 하여 그는 가뿐히 저쪽으로 넘어갔다. 여기서 프란치스코의 선이란 그가 그토록 역겨워했던 나환우를 초월한 선임을 간과해서는 안 된다. 일의 일. 자연. 이처럼 프란치스코에게 있어서 자연이란 선에 이르는 가교 중의 하나였다. 이 점에 있어서는 많은 사람들이 언급했기에 재차 증거를 들면서 여기에서까지 열거해야 할 필요성을 느끼지 않는다.
이 점에 있어서는 헤르만 헤세도 동일하다. 그러나 프란치스코는 자연의 만물 중에서도 유독 새와 절친했었기에 새와의 관계를 언급하지 않을 수 없다. 프란치스코에게 있어서 새는 거의 직접적으로 선이신 하느님을 전달하는 피조물이요 전령이었기 때문이다. 헤세가 전하는 프란치스코가 새에게 한 설교 내용을 들어보면 프란치스코가 새를 통하여 선을 어떻게 이해하였는지를 알 수 있을 것이다. 헤세가 다른 전기 사료들을 이용하여 재구성한 것이기 때문에 이는 선에 대한 헤세의 이해이기도 하다. 새들이여, 나의 형제들이여, 여러분은 영원히 그리고 어디에서나 늘 하느님을 찬양해야 합니다. 그분은 여러분에게 마음대로 어디로나 날아다닐 수 있는 자유를 주셨고 원하면 언제나 창공에 떠 있을 수 있는 자유를 주셨기 때문입니다. 또한 그분은 여러분에게 예쁘고 몸에 맞는 옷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 외에도 그분은 여러분에게 바람까지 주셨으니 여러분은 감사해야 합니다. 더 나아가 여러분은 씨도 뿌리지 않고 추수도 하지 않습니다. 그런데도 하느님께서는 여러분을 먹이시고 마실 물로 강과 샘을 주셨으며 또한 피난처로 산과 계곡 그리고 높은 나무를 주시어 그 위에 둥지를 틀 수 있도록 하셨습니다. 여러분을 만드신 창조주께서는 여러분을 진정으로 사랑하십니다. 그렇기에 그분께 감사드리며 항상 그분을 열심히 찬양하십시오. 이는 하느님 나라를 새에 비유하여 상징적으로 묘사한 예수 그리스도의 선관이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주어지는 선이다. 선이란 전적으로 주어지는 것이다. 프란치스코는 자신에게 증여된 주어진 선을 새처럼 누렸다. 새처럼 나그네 되고 음유시인이 되어 즐겼다. 선이 되었다.
헤세는 어떤 현인들보다도 프란치스코에게서 극명하게 드러나는 선에 매료되어 프란치스코에게 심취했음이 분명하다. 왜냐하면 형제들의 수가 증가하고 수도회 안에서 일어나는 잡다한 일로 인하여 프란치스코에게서 더 이상 명료한 선이 드러나지를 않자 헤세는 그 시점에서 성 프란치스코의 생애의 집필을 마감한다. 이때부터의 작은 형제회의 번성과 진로 방향은 프란치스코의 가장 좋은 선의 위력을 소진시켜 그에 관하여 더 이상 많은 말을 전할 수가 없다. 뿐만 아니라 헤세는 죽음을 목전에 두고 누워있는 프란치스코를 선에 가득 차 누워있었다고 묘사한다. 첼라노 전기에서는 말할 나위도 없고 어떤 전기 사료에서도 죽음을 앞둔 프란치스코를 이렇게 묘사하지 않는다. 헤세만이 유일하다. 그의 이 시각이 아주 예리하고 탁월하다. 죽기 며칠 전 그는 포르지운쿨라로 자신을 옮기게 하였다. 그는 그곳을 실제로 자기 집으로 여기고 좋아했었다. 그는 그곳에서 죽음을 기다리며 미소를 지었고 선에 가득 차 누워 있었다. 그리고 여전히 동료들에게 많은 위로의 말을 하였다. 프란치스코와 자연이나 새와의 연결고리도 선이었고 프란치스코와 헤세와의 연결고리도 선이었다. 새를 좋아하는 프란치스코와 새를 좋아하는 프란치스코를 알아들은 헤세와의 관계는 가히 운명적이라고 해야 할 것이다. 어느 성현이나 현인들 중에서도 인간 프란치스코만큼 헤세에게 선을 극명하고 단일하게 비춰주는 사람은 없었을 것이다. 헤세도 이를 고백한다. 오랫동안 저는 성 프란치스코를 문학적으로 표현하고 싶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불가능합니다. 왜냐하면 그의 빛나는 모습 그대로가 하나의 순수하고 감미로운 작품이기 때문입니다. 그 순수함을 제가 망쳐놓을 수 없습니다. 헤세 자신도 자연과의 관계에서만은 프란치스코의 제자임을 스스로 고백한다. 너 시인아, 신은 말했다. 너 움브리아 사람의 제자야. 인간에게 사랑을 가르치고 행복하게 해주기 원한다는 예언자야. 바람과 물에서 내 목소리를 듣고 싶어하는 관상가야.
일의 이. 나그네와 음유시인과 악사. 선을 전해주는 새를 진정으로 좋아한다면 새처럼 날아다니며 살아야 할 것이다. 이것이 바로 프란치스코의 나그네 생활이요. 새를 진심으로 좋아한다면 새처럼 노래를 해야 할 것이다. 이것이 바로 그의 음유 생활이다. 새가 우리를 아름다운 노래로 즐겁게 하듯이 새를 참으로 좋아한다면 그도 사람들을 즐겁게 해야 할 것이다. 이것이 그의 악사 생활이다. 나무 토막을 바이올린처럼 턱에 괴고 나뭇가지로 나무 토막을 긁어대는 프란치스코의 모습을 많은 전기 작가들이 전한다. 새처럼 나그네와 음유시인이 되어 악사처럼 선을 생활하는 프란치스코가 헤세를 한없이 매료한다. 헤세는 이렇게 전한다. 이제 그들은 때때로 함께 혹은 따로 움브리아 지방을 떠돌아다녔다. 그들은 여기저기에서 농부들과 들일을 했는데 돈 때문이 아니라 일정량의 먹을 것을 얻기 위해서였고 일을 마친 후에는 사람들과 함께 이야기도 하고 설교도 하고 그들에게 노래도 불러주었다. 이로 인하여 프란치스코는 자신과 형제들을 주님의 익살꾼이라 불렀고 이를 다른 말로 하느님의 악사라고 부르기도 하였다. 그도 그럴 것이 그는 음유 시인과 노래하는 순례자처럼 하느님을 찬미하면서 떠돌아다녔기 때문이다. 이때가 의심할 여지 없이 그의 전생에서 가장 행복했던 시기였다. 그는 떠돌아다니는 객과 나그네로서 악사와 노래하는 새로서 기쁜 마음으로 모든 사람들을 즐겁게 하였고 온화한 말과 위로를 전하였고 도움과 조언을 건넸고 일을 하는 자와 함께 일을 하였으며 슬퍼하는 자들에게 온화한 위로의 말을 전하였고 즐거워하는 사람들에게 밝은 노래들을 불러주었다. 오늘날에도 여전히 그런 것처럼 당시에도 사람들은 그의 자발적인 가난을 빗대어 애정어린 농담이 섞인 표현으로 그를 빈털털이라는 별명으로 불렀다.
이. 가난. 선과 가난과의 관계는 필연적이다. 얼핏 보기에는 대립적이지만 선을 내용물이라고 한다면 가난은 선을 담는 그릇이라 할 것이다. 그릇과 내용물의 관계가 형성됨으로써 대립 개념이 해소된다. 이는 새에서도 명확하게 드러난다. 새는 근본적으로 아무것도 소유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그 그릇을 바탕으로 그 위에 선이 담긴다. 헤세도 프란치스코의 선만이 아니라 선과 뗄 수 없는 관계인 그의 가난도 무척 좋아하였다. 헤세는 이렇게 쓴다. 이 글도 다른 전기 사료들에 있는 내용들을 묶어 헤세가 편집한 것이다. 그 사이에 그의 술 취한 친구들이 그를 시끄럽게 잡아 끌고 둘러쌌다. 너 지금 무슨 꿈을 꾸고 있는 거냐? 그들이 조소하며 소리쳤다. 무슨 수수께끼 때문에 고민하니 프란치스코? 친구 하나가 박장대소를 하며 외쳤다. 얘들아, 너희들이 보기엔 저 애가 새색시를 얻으려고 고심하는 것 같지 않니? 프란치스코가 이 말을 듣고 귀가 번쩍하여 유쾌하나 진지한 표정에 낭랑한 목소리로 대답하였다. 그래, 말 한번 옳게 했다. 나는 아내를 얻을 생각이야. 그러나 그녀는 너희들이 생각하고 상상할 수 있는 것보다 훨씬 더 고귀하고 더 부유하고 더 아름답지. 이 말을 하는 동안에 그의 얼굴에 미소가 가득하였다. 그의 친구들은 웃음바다를 이루며 그를 뒤에 남겨둔 채 멀리 뛰어가 사라졌다. 그는 항상 지니고 다녔던 웃음거리인 왕의 지팡이를 손에서 내려놓고 그 지팡이와 함께 자신의 과거와 낭비된 젊은 시절도 내려놓았다. 그리고 비유적으로 말했던 그 아름답고 고귀한 부인은 그가 그때부터 가장 열렬하게 결혼하고자 했던 가난이었다. 그러나 프란치스코는 여전히 안정감을 얻지 못하다가 로마 순례길에 교황청 앞에서 거지를 만나 결정적인 가난의 소중함을 체험한다. 헤세가 전한다. 아직도 여전히 불안한 그의 마음은 그를 로마 순례길에 오르게 하였다. 로마에 도착하여 그는 자신이 가지고 있던 모든 것을 성 베드로 성당에 봉헌하였고 자신의 옷을 거지 하나와 바꾸어 입고 그의 자리를 차지하였다.
그러나 그는 자신이 로마와 으리으리한 교황청 지붕 아래에서 헛되이 보호를 구하고 있다는 사실을 빠르게 알아차렸다. 반면에 그는 거지의 옷 속에서 참다운 가난을 처음으로 체험하였고 또한 앞으로 그들에게 신의를 지키기로 결심하였다. 이 이야기도 기존에 전해오는 글을 헤세가 조금씩 바꾸어 전하고 있다. 그러나 으리으리한 교황청과 대칭을 이루는 거지의 옷 속은 온전히 헤세의 탁월한 문학적 직관이다. 이는 프란치스코가 거지의 옷 속에서 참다운 가난을 처음으로 체험했다고 보는 헤세의 견해인데 대단한 탁견이다. 이렇게 하여 가난과 프란치스코와는 뗄 수 없는 관계에 이르렀다. 청년은 지체 없이 겸손하게 베르나르도네 소유인 자신의 옷들을 모두 벗어 넘겨주고 벌거숭이가 된 채 서 있었다. 그리고 그 시간부터 오직 하늘에 계신 아버지에게 속하길 원한다는 자신의 결의를 고백하였다. 이제 그곳에서 누구도 감히 그를 조롱할 수가 없었다. 그리고 그의 용기와 믿음에 놀란 주교는 벌거벗은 그를 자신의 외투로 감쌌다. 이것이 프란치스코와 거룩한 가난과의 혼인이었다. 그가 몇 년간을 찾아서 헤매온 보물을 이제야 발견한 것이다. 즉 영혼과 하느님과 세상의 조화였다. 이때부터 어떠한 외적인 근심도 더 이상 그를 슬프게 하지 않았다. 그는 아이가 되어 하느님의 보호 안으로 들어갔고 하느님과 이야기를 하였으나 멀리 떨어져 있어서 보이지 않는 하느님이 아니었으며 현존하여 느끼고 사랑하고 믿는 하느님 아버지와 이야기를 나누었다. 삼. 헤세와 가난. 자연으로부터 선을 도출하여 그 선을 살고 있던 헤세가 크나큰 장애에 부딪힌다. 흉한 몰골에 움직이지도 못하는 가난한 곱추 보피를 알게 되어 몸서리를 치며 그 곱추를 멀리 내쫓으려 하는 자신을 발견한다. 보피는 흉한 혹 두 개 위에 목도 없이 커다랗고 거북스러운 머리를 얹고 있었다. 이마는 넓고 코는 컸으며 나 역시 그 불쌍한 사람에게 당황하고 기분이 나빴으며 고통스러웠다. 언제나 그를 보고 악수해야 한다는데 나는 거부감이 들었다. 계속해서 이어진다. 우리가 미워하고 쫓아내려는 마음을 먹고 있는 지금도 버림받고 집에 갇혀 어두워가는 방 안에 혼자 슬프게 앉아있는 그 가엾은 불구자가 애원하고 고통스러워하는 모습이 문득 떠올랐다. 이제 곧 어두워지기 시작할 텐데 그는 불을 켤 수도 창문 가까이 옮겨갈 수도 없다는 생각이 떠올랐다. 내가 아시시에서 이웃사람들에게 성 프란치스코 이야기를 하면서 그가 나에게 온 인류를 사랑하라고 가르쳤다며 큰 소리를 쳤던 일이 기억났다. 나는 무엇 때문에 그 성인의 생애를 연구하고 그의 빛나는 사랑 노래를 외웠고 움브리아 언덕에서 그의 자취를 찾았단 말인가. 가련하고 무기력한 한 인간을 알고 그를 위로해 줄 수 있는데도 그냥 버려둔 채 고통받게 하면서. 보이지 않는 강한 손이 내 심장에 떨어져 나를 짓누르자 나는 수치와 고통으로 가득 차서 떨며 엎드렸다. 나는 신이 나에게 하는 소리를 들었다. 너는 너를 친절하게 맞아주고 안락한 시간을 주는 집을 좋아한다. 그런데 내가 그 집을 내 피난처로 삼으려 하자 너는 달아나 버리고 날 쫓아내려고 생각하는구나. 너 성자야, 예언자야, 너 시인아. 나는 마치 맑고 깨끗한 거울 앞에 세워진 기분이었다. 그 안에 비친 나는 거짓말쟁이, 허풍쟁이인데다 겁쟁이, 변절자였다. 그것은 쓰라리고 고통스럽고 끔찍하고 괴로운 느낌이었다. 그러나 그 순간 내 안에서 뭔가가 부서지고 고문당하고 상처 입으며 몸부림치고 있었다. 그것들은 당연히 부서지고 무너져야 할 것이었다. 이후 헤세는 꼽추 보비와 떨어질 수 없는 관계가 되어 많은 보살핌을 주고 서로 사랑하는 관계가 된다. 가난에서 선을 꽃피운 것이다. 이는 성 프란치스코의 영향임이 명백하다.
헤세는 이탈리아의 아시시 여행에서 알게 된 중세의 가톨릭 성인 프란치스코에 대한 감동을 통해 진한 인간애를 맛보면서 그는 삶의 경건성을 회복하고 구체적인 삶의 현장에 대한 헌신을 다짐하게 된다. 지식이 많고 부유하며 총명한 자의 삶만이 아니라 가난하고 고통받는, 때로는 지극히 못나 보이는 자의 삶 역시 귀중하다는 인식에 카멘친트는 도달한다. 그리하여 마침내 죽음까지도 전면적으로 수용하는 단계에 이르는 것이다. 사. 빈털터리. 헤세는 천구백사 년에 성 프란치스코의 생애를 발표하고 약 십오 년이 경과한 천구백십구 년에 꽃놀이를 발표한다. 성 프란치스코의 생애는 그 구성이 평면적이라고 한다면 이미 헤세가 많은 신비를 접한 후에 쓴 꽃놀이는 입체적인 작품이라고 할 것이다. 이 두 작품을 비교해보면 십오 년 동안의 헤세의 저작 생활이나 구도 생활이 얼마만큼 많이 변화와 정진을 거듭하였는지를 한눈에 알아볼 수 있다. 성 프란치스코의 생애에서는 새를 중심으로 선이 펼쳐지지만 꽃놀이에서의 프란치스코는 시공을 초월하여 만물과 만사와 만인 안에 삼위일체적으로 존재하는 선을 본다. 이는 곧 헤세의 크나큰 변화라고 할 수 있을 것이고 그의 거듭되는 변화의 종착역은 천구백사십삼 년에 발표한 유리알 유희라고 할 수 있을 것이다. 헤세는 꽃놀이와 유리알 유희라는 작품의 제목에서 벌써 선을 신비적으로 상징한다. 이 꽃놀이가 그의 후기의 거작 유리알 유희의 모태가 되지 않았나 하는 추측을 가능케 한다. 그리고 빈털터리라는 말은 나이가 든 프란치스코에게 나중에 붙여진 이름인데 여기 꽃놀이의 마지막 말인 빈털터리는 프란치스코의 어머니인 피카 부인이 일곱 살이나 여덟 살에 지나지 않는 아직 어린 프란치스코를 향해서 부르는 이름이다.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였다. 빈털터리로서의 프란치스코는 이미 시공을 초월한 점지된 프란치스코였던 것이다. 빈털터리란 그 자체로 이미 시공을 초월한 가난의 모습인 것이다. 꽃놀이 안에서 일어나는 모든 사건들이 선의 유희다. 표현 불가능한 선을 상징적으로 표현한 것이다. 따라서 빈털터리란 시공을 초월하여 우리 누구에게나 점지된 우리의 종착역이라 할 것이다. 우리는 누구나 가난하다. 프란치스코만이 아니라 우리는 이미 이 종착역을 미리 앞당겨 살고 있고 하늘나라가 이미 왔음에도 도래해야 할 것으로 여기며 살고 있는 우리다. 이는 이미 머나먼 과거인 어린 시절에 이루어졌는데도 말이다. 지금은 말할 나위도 없지만 이미 태어날 때 이루어졌는데도 말이다. 작은 소품이지만 꽃놀이에 헤르만 헤세의 모든 것이 집약되어 있다는 느낌이다. 이는 마치 성 프란치스코와 가난 부인과의 거룩한 교제의 작은 책자에 프란치스코의 가난이 함축되어 있는 것과 같은 느낌이다. 역자 후기. 학창시절에 무척이나 좋아했던 헤르만 헤세가 프란치스코에 대하여 쓴 글이 있다는 말에 귀가 번쩍하였다. 아니, 헤르만 헤세가? 출판사 측에서 누군가에게 번역을 의뢰하려고 한다는 말을 듣고 단숨에 나섰다. 프란치스코를 바라보는 헤르만 헤세의 시각이 몹시 궁금하였던 것이다. 그러나 번역은 섣부른 결정이었다. 노벨상에 빛나는 대문호 헤르만 헤세의 문학에 대한 이해가 성결되어야 함을 절감하였다. 헤르만 헤세에게 누가 될 것을 뻔히 알면서도 이 작업을 끝까지 끌고 간 것은 다른 많은 사람들도 비록 역자가 군데군데 오류를 범한다 해도 눈을 감아줄 것이고 더 큰 맥락 안에서 프란치스코에 대한 헤세의 관점만을 취득하면 그것으로 만족할 것으로 여겼기 때문이다. 헤세가 전하고자 하는 프란치스코의 선은 지금 이 시간 나의 방 앞에서도 일어나고 있다. 나의 방 바로 앞에 있는 수도원의 작은 앞마당에서 미니 축구를 하는 젊은 수사들의 갖가지 괴성과 발소리와 뻥뻥 소리가 나의 귀에다 대고 직접 들려주시는 천상의 소리다. 흙먼지가 내 방에까지 들어온다. 저것들을 그냥.
번역은 이탈리아 번역판과 독일어 원본을 사용하였고 목원대학교의 정경량 교수님께서 독일어 원본과 대조하여 공동 번역이라 해도 무리가 없을 만큼 세밀히 수정해 주셨다. 그리고 독일에서 공부하고 있는 김명겸 형제의 도움을 많이 받았음을 밝힌다. 문장은 최종적으로 시나리오 작가인 성기영님께서 다듬어 주셨다. 이천십삼 년 팔월 이십오일 성북동 수도원에서 이재성 보나벤투라. 좋아요와 구독은 힘이 됩니다.